로즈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출발. 운이는 안고 가자. 운이는 다리 아프니까 안고 가자. 눈이 얼마나 왔을까? 오늘 제주도에 눈이 많이 왔다고 해가지고 우리 애기들하고 눈 보러 갑니다.
<laughs> 오빠 입술 왜 그래?
왜? 너무 많이 발라서?
어, 반짝반짝 <laughs> 삐져나왔는데.
어, 뭐 발라.
<laughs>
오늘 어우, 춥다 춥다. 엄청 추워졌어요 날씨.
입김 나오는 것 봐, 입김.
음.
입김 나와. 애들 낼름낼름하는데 입김 나와, 오빠.
안녕하세요, 카메라망입니다. 저희가 발리 갔다 와가지고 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저희 원래 계획은 십이월쯤에서 한 한 달 정도 일본을 갈 생각이었는데, 저희 집 여기 이제 깜둥이, 어, 막둥이가 귀에 종양이 생겨가지고 엄청 큰 수술을 했거든요.
운이야.
그래서 그 종양 제거하는 수술하고 또 회복하고 수술은 잘 끝났어요. 잘 끝났는데 잘 지내다가 오른쪽 뒷다리 십자인대가 병원에 갔더니 십자인대가 아예 끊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또 수술한다고.
어.
아니, 어, 그래도 이렇게 디, 디들라 하네 막.
네, 지금은 이제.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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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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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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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응? 아니, 고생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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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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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지금 이제 수술은 막 잘 끝냈고 이제 잘 회복 중인데 아직까지 막 이렇게 옛날처럼 뛰어다니면서 산책은 못하고 한 지금부터 해서 한 달 좀 넘게 운동 제한을 좀 해야 돼요. 아무튼 뭐 강아지 여차저차 이렇게 해서 수술하느라 의외의 지출이 좀 컸습니다. 올해 상반기는 우리 여기 로즈 수술하느라고 돈 좀 쓰고, 우리 하반기에는 연달아 가지고 우리 웅이 수술 두 번 하느고 타격이 좀 컸습니다. 한 천만 원 정도 날아갔습니다. 아, 사실 날아갔다고 하기는 그렇고 그냥 우리 아이들한테 썼지.
상상치 못한 그냥 지출이었던 거지.
음. 딱 저희 애들이 그렇게 아직 나이가 많진 않거든요. 깜둥이가 여섯 살, 여기 크림색이 여덟 살. 약간 이제 꺾일 나이가 됐나 봐요. 애들 기준으로는 거의 반평생 산 거 아니야 지금? 와, 수술비 우리 구백오십만 원이면 진짜 어느 나라 가서 한 두 달 살아도 될 돈인데, 그지? 그래서 이게 올해 하반기 여행 계획이 좀 틀어졌습니다. 일본은 안 갈 건 아닌데, 어, 이월 달쯤 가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늦춰질 것 같아요. 회복하는 거 좀 보고 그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제주도에서 홋카이도만큼 예쁜 눈밭으로 갑니다. 와, 눈 많이 오고 있어요 지금. 아니 근데 얘네 왜 딸랑구는 옷 입히고 왜 아들랑구는 옷 안 입혔어? 너무 그 딸 아들 온도차 심한 거 아니야?
네, 우리 은희는.
눈이 많이 오니까 도로 곳곳에 막 차들 그냥 버려놓고 갔네. 여기도 완전 눈꽃 세상이다.
와, 완전 새하얗다, 새하얘. 눈이 부시다, 눈이 부셔. 아, 도착했어요. 아, 오늘 눈 오니까 여기 진짜 예쁘다. 제주도가 눈 올 때 진짜 웬만한 진짜 어디 해외 부럽지 않아요, 이거. 지금보다 조금 더 쌓이면은 진짜 예뻐요. 아, 근데 좀 춥긴 하다. <laughs> 오랜만에 릴스 업데이트 좀 해야겠다. <laughs> 와, 이거 알죠? 이 눈을 내가 처음 밟고 가는 요 느낌. 뭐 강원도나 이쪽에는 눈이 하도 많이 오니까 막 눈 지긋지긋하다고 할 텐데, 제주도가 눈이 안 오는 건 아닌데 제주가 보면은 따뜻하다 보니까 이 눈이 오래 가지 않아요. 눈 왔다가 다시 금방 녹고, 그래서 이 타이밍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와, 이거 내일 되면 이거 눈 하르방 만들 수 있겠는데? 이게 또 제주도에서는 눈사람 안 만듭니다. 눈 하르방 만듭니다. 어, 이거 내일 와가지고 눈 하르방 만들어야겠는데. 허허. 아이, 손 시려라.
유기야 콩콩 아나레야 콩콩.
그게 뭔데 근데? 일본 동요야?
어, 응.
어?
눈 오면은 부르는 거야.
아, 눈 오면 부르는 노래야?
응.
우리나라 약간 그런 동요 같은?
응.
아, 어우, 진짜 텐, 텐트 안에 들어가자.
어, 너무 이쁜데?
아니 이거를 이거를 그
어. 여기 친구가 차 한 잔 차줘가지고 차 한 잔 얻어먹고 갑니다.
반대로 반대로.
아, 반대로? 알았어. 야!
홋카이도 필요 없다.
<laughs> 우와, 손 시려! 어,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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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뛰어가다가 들어야 돼.
아, 그래? 뛰어가다가, 뛰어가봐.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아! 아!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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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오늘은 너무 추워가지고 바람도 많이 불고 좀 있으면 해도 떨어져가지고 내일 와가지고 눈 하르방 반들로 와야겠어요. 내일은 좀 장갑도 좀 끼고 완전 무장해서 와야겠다. 아, 와, 눈 더 와가지고 지금 훨씬 더 예뻐요. 진짜 크리스마스 트리가 몇 그루야? 이게 바로 제주산 크리스마스 트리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laughs> 귀여워. <laughs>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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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그거 그거 스노우맨 챌린지.
따라라 따라라 따라.
따라따라따라따라따.
<laughs> 시작.
여기
으드드드드. 아이고 귀여워.
아는, 아는 형님 강아지인데 너무 귀여워요.
아이고 귀여워.
모찌 모찌 모찌. 가슴장아가 눈밭에서 놀기 짱이에요, 짱. 진짜 최고.
우와, 해난다.
와, 근데 햇빛 나니까 진짜 더 예쁘다, 그지?
나는 이제 가슴 작아 있어서 무적이다.
<laughs> 야, 야, 패, 패딩, 패딩.
<laughs> 어? 괜찮아.
우리 근데 작년에는 하르방 막 한 네다섯 명씩 붙어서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올해 우리 둘이서 만드는데 얼마나 걸릴까?
두 시간, 그때도 두 시간 걸렸네.
지금 어, 그러면 지금 한 세 시간 잡고 빨리 만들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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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자, 현재 시간은 두 시. 저희 이제 둘이서 눈 하르방 만들 건데, 작년에는 눈 하르방을 여섯 명 정도 같이 만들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두 명밖에 없어요. 근데 방해꾼이 눈 싸우면 해치고 눈 싸우면 해치고 파고 막 그러네. 귀여워서 봐준다. 아무튼 힘차게 부지런히 눈을 쌓아보겠습니다. 시저야, 너 빨리 아빠한테 가. 이거 방해할 거면은 아빠한테 가, 빨리. 와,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지금. 시저야, 삼천 원 가면 달릴까? 가자, 시저야!
All we had was time.
<laughs> 시저야, 너 가까, 앞에서 보니까 사자같이 생겼다, 사자. 와, 이쪽 하늘 너무 예쁘다. 거기서 하게?
일단 돌돌 말게. 오빠 얘 봐봐, 봐봐.
시저, 시저, 봐봐, 가자. 예!
<laughs>
<laughs>
내가 좋은가 봐.
시저야, 안 추워? 이거 진짜 뭐 이 정도면은 어디 진짜 삿포로 부럽지 않다. 이번 주 계속 눈 소식이던데. 이게 진짜 오리지널 눈꽃 빙수 아니야? 퍼가지고 여기에 팥하고 막 연유하고 떡하고 넣어가지고 한입 앙 하면은 안 되지. 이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저쪽보다는 지금 여기가 더 view가 예뻐서. 자, 처음부터 다시 가자.
아, 이거 동그라미 만들어서 굴리면 금방 만드는데. <laughs> 먹어, 먹어.
야, 이거 오늘 안에 만들겠나? 저번에도 우리 해 떨어질 때 끝났잖아.
어.
<laughs> 시저 약간 뉴페이스 좋아하는구나.
놀고 싶어요.
와, 이거 어느 세월에 키만큼 쌌냐. 또 금세 또 구름이 또 한번 몰아치겠는데?
응, 이랬다 저랬다 그래.
그지? 눈 더 갖고 와야겠네.
응.
한 이백 번 하면 될까? 오, 봐봐 얘네야. 이대로 그냥 디테일링 하면 디테일이 안 나오겠지?
그냥 묻어질걸?
빡 차고 싶다. <laughs>
초딩.
이 기초공사가 좀 중요하잖아.
응, 단단하게.
단단하게 해야 되잖아, 그지?
단단하게. 아, 그렇게 하면은 무너지지.
아니, 단단하게 하라며.
꾹꾹 눌러야지, 그냥.
알았어. 약간 심폐소생술하는 느낌으로?
응. 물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하면 진짜 단단해지는데. 이 기둥을 만든 거를 테두리로 계속 붙이고 붙이고 하면은 되더라고.
어. 어, 그래?
아래서부터 해가지고.
화!
나랑 눈사람 만들래.
지금 <laughs> 갑자기 또 날씨가 아까 맑았거든요? 제주도가 열었습니다. 와. 아, 이게 바람만 안 불면 진짜 괜찮거든? 바람이 너무 불어. 진짜 여럿이 달라붙어서 하긴 해야 돼, 그지? 아무튼 계속해서 이어나가겠습니다. 시저야, 이 정도면 동, 동상 걸린 거 아니야? 안 하는데?
얘 얼굴 어떡할 거야?
어, 이모 털어줄게 이거.
어, 이 자연산 컵홀더. 언제 올리지 했는데 이게 계속 조금 조금씩 하다 보니까 배에 대고 있는 게 보여 이게.
포기만 안 하면 돼.
그래? 인생이랑 똑같네.
그렇지.
아, 포기하지 않으면은 돌 하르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왜 나 이렇게 노숙자 같냐? 제주 노숙자 같아 오늘. 오, 눈보라가 심해가지고 잠깐 후퇴했다가 일 분 후퇴했다가 다시 왔습니다. 이 차전 간다. 시저 너 지금 내가 보니까 이게 완성되면 여기 인증샷 찍고 가고 싶어서 그러지?
그런 거 같아.
딱 걸렸어 너. 눈 어디 리필해드릴까요? 리필이요. 리필이요.
리필 그만. 나랑 눈 하르방 만들래.
오케이 바이. 아, 이제 마지막 머리 가자.
그래도 이거 사람 많아다, 그치?
어? 높이는 이 정도로 하고 이제부터 하르방 머리 이 밴드부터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하르, 잠깐만 모양이 좀 그런데 하르방 코 갑니다. 하르방 코. 아, 너무 이상한데? 귀 어떤데? 귀 자, 자연스럽지 않아? 귀?
어, 좋아.
어, 저 정도만 하면 되겠다. 너무 과하지도 않게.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디테일 하려니까 숟가락 짱이지?
짱이야 이거.
어, 깨끗이 써. 이따 그걸로 라면 국물 떠먹어야 되니까. 어, 이제 점점 어느 정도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한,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완성한 것 같은데? 하르방 머리 쓰담쓰담해서 다듬어주기. 이거네, 이거네. 어, 이런 디테일함. 어우, 씨. 미술을 했어야 되나? 자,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짜라짜라 짠.
귀여워.
<laughs> 이게 바로 제주도 눈 하르방! 진짜 할아버지 같이 만들었다. 좀 퉁퉁한 할아버지. 턱이 이 정도면 타노스 아니야, 타노스?
아이.
이 리터니까 물 얼마나 넣지? 세 개는 먹어야지.
남으면
안 남아, 안 남아. 이거지, 이거지. 먹자고.
먹자고.
어, 김치 너무 맛있겠다. 두둥.
예.
미쳤다. 끝장났다. 양이 얼마 없네. 아, 김치 맛있다. 생각보다 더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두 시간 정도에 돌 하르방 완성시켰어요. 자, 금방 식는다. 라면 이거 진짜 한 시간만 놔두면 얼겠는데?
와.
진짜 최고의 view에서 먹는 라면이다.
어, 엄마 김치 짱 맛있다.
응.
찍어가지고 조금 끓이면서 먹어야겠어요. 역시 기다리니까 하늘이 살짝 열리면서 바람도 죽었어요. 르방이 형 그새 약간 좀 눈 맞았다고 좀 뽀송뽀송해졌다. 약간? 어우, 아주 뽀송뽀송해요 르방이 형. 우리 둘이 같이 르방이 형이랑 사, 사진 한번 찍을까? 야, 눈이 계속 내리면은 이번 주까지 계속 살아남아 있을 것 같은데? 누가 와가지고 이렇게 발로 이렇게 부악 이런 것만 안 하면은.
어, 제발.
또 개구장이들 보면은 막 날라차기 한다고.
삼 년 동안 모아놓은 그 은하르방 사진 있거든?
어.
오늘 이것까지 해서 네 개니까 인스타에 네 개를 올릴 거야.
어.
사진을 인스타용으로 찍어줘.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약간 이렇게, 이렇게 숙이면서. 지금 르방이 형 만든 지 사 일 됐는데 잘 살아있나 하고 한번 확인하러 왔습니다. 아, 올라오는 길에 죽을 뻔했네 근데. 어, 우리 르방이 형 잘 살아있는데? 어허. 아, 여기 모자, 여기 이쪽이 약간 같네. 눈 맞은 거 치고는 되게 상태 괜찮다. 이야, 이제 완전 얼음 돌덩이 됐다, 돌덩이. 우리 르방이 형 잘 있습니다. 장난 아니다. 와, 눈 <laughs> 달릴 수가 없어. 길 내놓으면 좋아. 제주도 천연 눈썰매장이에요.
간다.
간다, 봅슬레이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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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아, 이게 또 가자, 또 가자, 또 가자. 이 차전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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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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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